안녕하세요, 샤넬입니다. 오늘은 저번 수제 토핑 그거 작품, 아, 수제 토핑 소개에 이어서 오늘은 떡볶이 만들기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준비물 소개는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빨리빨리 넘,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그냥 아주 중요한 건 일단 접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떡 토핑이라든지 뭐 그런 거. 그리고 일단은요, 어, 자, 이거는 넘어집니다. 일단 먼저 국물을, 먼저 국물을 만들 거예요. 저는 빨대 이용할게요. 제가 지금 이쑤시개를 다 써서 빨대밖에 안 남았네요. 어, 어디 갔지? 이게 빨대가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 단축을 했어요. 지금 거의 일 분 넘어가네. 아, 빨리 해야 돼요. 일단은요, 저는 레진 쓸게요. 에폭시인데 이게 원래 에폭시 담던 통인데 레진 넣었어요. 그래서 일 대일 비율로 하면 되고요. 그리고 수제 토핑은 떡 토핑, 그리고 오뎅 토핑 준비해주세요. 약간 어제 고춧가루 표현제인가? 그거 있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얼음 잡아서 너무 많다. 얼음이 아닌데. 대략 이 정도만, 어묵 토핑은 이 정도만, 그리고 떡 토핑도 많이 안 해도 돼요. 한 세 개 정도? 세 개씩 정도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주제 일, 아, 좀 더 넣어야겠다. 주제 일, 그리고 경화제 일. 에폭시는 이 대 일 비율이죠? 이 대 일이던데? 아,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 여기도 적혀있네. 이 대 일 비율이고요. 경화제가 되게 뭔가 빨리 좀 밑에 스며들더라고요. 저는 이거 조그만한 마을이나 미사사이에서도 팔지만 저는 그런 데서 안 샀어요. 제가 오프라인으로 동대문하고 남대문에서 샀고요. 색깔은 빨간색, 조금 맵게 만들 거예요. 원래 다른 색깔을 좀 연하게 하시려면 다른 거 하셔도 되는데 저는 맵게 할 거기 때문에 맵떡 만들 거예요. 완전 색깔 지금 빨갛죠? 맵떡이에요, 맵떡. 일단 팝토핑 같은 것도 있으시면 좋아요. 완전 빨갛죠. 지금 이거 화면상이 약간 좀 밝게 나오는데 지금 되게 빨개요. 이게 지금 화면상이 아니라서 그런데 이게 되게 빨개 지금. 그리고 일단은 아, 맞다. 이걸 여기다가 퐁당퐁당 해서 이걸 버무려 주세요.
출처는 제 거고요. 저는 떡볶이 같은 거는 그냥 다른 분 거는 최대한 안 보려고 하고 있어요. 접시는 어차피 밑에가 받칠 거기 때문에 아무거나 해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별로 안 예쁜 거 해도 그닥 못생기진 않아요. 접시가 작으면 안 돼요, 근데. 접시가 너무 커서도 안 되고 막 작아서도 안 돼요. 그럼 약간 좀 뭐랄까 비율이 안 맞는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손에 다 묻네. 완전 매워 보이죠? 제가 보기도 지금 좀 매워, 매운 것 같아요. 맵떡이에요. 확실한 맵떡이네요. 국물도 꽤 들어가고, 그죠? 좀 이쪽에 국물을. 다크서클 조금 들릴 수도 있어요. 아, 네, 제가 좀 이거를 밑에 국물이랑 그런 게 좀 흘러가지고 하, 좀 정리를 하고 왔어요. 이제 여기다 팥토핑 같은 거 올려주셔도 돼요. 근데 제가 지금 팥토핑이라든지 꽃, 잎토핑이라든지 그런 게 아무것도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완성시킬게요. 제가 나중에 팥토핑을 만들면 올려가지고 한번 다시 올려볼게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